I say, hey, uh-huh, you can't stop me, 'cause my pain, uh-huh, it's gasoline.
자, 디비전 요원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어, 이천이십사 년 팔월 육 일 새벽 한 시에 어, 타이틀 업데이트 이십일 점 삼 패치 노트가 업로드가 돼가지고 약간 가져와 봤습니다. 어, 어, 일단은 영어로 써져 있다는 점 먼저 유의 내용을 말씀드리고 어, 잠깐 옆에 메모장을 키도록 할게요. 아, 타이틀 업데이트 이십일 점 삼에 대한 내용이고요. 먼저 stability, 안정성이죠. 어, fixed crashing issue on the character selection screen. 그러니까 캐릭터 선택창에서 crash가 나는 거랑 그다음에 다양한 crash 이슈가 있다고 하고요. 그러니까 그룹 활동에서 로딩 화면에서 crash가 나는 것들, 그 이외에 여러 어, 안정성 부분에 대한 패치를 한다고 합니다. 요거는 항상 나오는 얘기죠. 첫 번째 내용은 안정성, 그러니까 서버 안정성이에요, 어떻게 보면. 그 다음에 두 번째 내용은 summit 이벤트가 있다고 하네요. 어, summit 이벤트. Summit은 이제 최정상 얘기하는 거죠. 어떤 내용인지 보죠. 이제 summer break. 아, 여름 휴가 <laughs> 계절이군요. 얘도 여름 휴가가 나옵니다. Take some time to reset and refresh yourself with this Division two. 그러니까 디비전 투에 대해서 어떤 환기와 리셋에 대한 개념을 가지려고 한다. 그럼으로 인해서 Summit 이벤트 프로젝트가 시작될 거고, 어, 팔월 육 일 오늘이죠? And, 어, end on the August twentieth, 팔월 이십 일까지 진행된다고 합니다. 어, 일단 기간은 팔월 육 일부터 이십 일까지 어떤 이벤트일지 모르겠지만 Summit 이벤트가 어, 모든 플레이어한테 된다고 하고요. 프로젝트 시스템으로 해금이 된다고 하고 일곱 가지 새로운 프로젝트가 되고 아홉 개의 보상이 있다고 합니다. 어, 프로젝트 형태고 형태, 그다음에 그다음에 일곱 개의 프로젝트, 그다음에 아홉 개의 보상으로 이루어진다고 하네요. 요거는 내일 이제 패치 이후에 프로젝트를 보면은 어, 확실하겠죠? 그다음에 스팀 Achievement. Steam Achievement will be rolled out and available soon after the maintenance con conclude. Process shared between the Ubisoft Connect and Steam. 아, 이거는 이제 스팀에 대한 건데, 어, 어떤 내용이냐면은 지금 첫 번째 문장 요 내용만 봤을 때는 그러니까 스팀과 유비 커넥트 사이의 호환성? 호환성이라고 해야 될까요? 호환성이라는 표현이 조금 안 맞는 표현일 수 있지만 이제 호환성 또는 안정성 문제가 있죠. 어, 그러니까 서로 두 개가 다른 이제 connecting 시스템을 갖고 있다 보니까 이 서버에 대한 불안정이 커가지고 요거에 대한 어, maintenance, 유지보수에서 conclude 이렇게 합쳐서 서버를 운영하겠다라는 형태가 되는 것 같고요. 그래서 플랫폼을 좀 이제 잘 합쳐가지고 운영을 하겠다라는 거고, 어, previously complete achievement in Ubisoft Connect will be will appear as complete in Steam. 어, 먼저 Ubisoft Connect에 대한 그 데이터 mining, 어, 데이터가 먼저 정리가 될 거고, 그 다음에 어, 스팀이 되나 될 것 같습니다. 요거는 이제 서버, 이것도 서버 안정성적인 부분인 것 같아요. 아, 월드 티어 리무버블 항상 나오는 문제죠. 어, 월드 티어 삭제에 대한 문제. 어, several specialized skill mode requiring the player to be level forty to equipped. 아, 몇몇 이제 전문화 스킬 모드가 사십 레벨이 돼야지만 장착될 수 있는 문제가 있다고 하고요. 일부 어, 전문화 스킬 모듈이 사십 레벨, 사십 렙이 되어야 장착되는 문제 해결. 그 다음에 두 번째 또 보죠. 어떤 문제가 있는지. 어, Agent Kelso reach the castle mission if they reached level forty before progressing in the main story. 아, 그러니까 main story 이게 reach the castle이 뭐냐면 그 어, castle이 워싱턴에 있는 거거든요. 워싱턴에 있는 뭐야? 갑자기 단어가 생각이 안 나네요. 왜 상점에 있는 거 있잖아요. 근데 거기서 어 근데 켈소가 이 얘기를 하나? Reach the Castle Mission? 그러니까 얘기는 그거예요. 어, 메인 스토리가 진행되기 이전에 사십 레벨을 달성하게 될 경우에 그 Reach the Castle, 그러니까 castle에 도달해라라는 그 켈소, 에이전트 켈소가 말하는 어떤 미션이 어, 불가능한 이슈가 있다고 하거든요. 그러니까 이건 메인 스토리에 대한, 그러니까 메인 스토리 미션 진행 버그죠. 근데 이제 사십 렙 도달, 어, 메인 스토리 미션 진행 이전에 사십 렙에 도달했을 경우, 어, castle에 도달해라 라는 그 켈소 미션이 진행되지 않는 버그라고 합니다. <laughs> 별의별 버그가 다 있네요. 어쨌든 그 다음에 fix issue being unable to 어?
아, fix issue with being unable to matchmake on once War of the New York was started on the new character. 이런 버그가 있어? 새로운 캐릭터로 어, War of New York, 뉴욕 미션이죠. 뉴욕 미션을 matchmaking 시작할 때 안 되는 버그. 뭐 이런 게 있다고, 있나 봅니다. 아, 진짜 버그는 끝이 없네요. 자, 그 다음에는 Gear and Talent. Fix issue with the rule of the engagement talent applying skill damage in addition to weapon damage. Rule of engagement가 무슨 스킬이더라? 잠시만요. 저거, 저게 뭐였지? Rule engagement가 특수효과 이름, 이름이었나? 저런 특수효과가 있었나? 그러니까 Rule Engage, Engagement라는 탤런트 특수효과가 있는데 이게 어, 스킬 데미지에 추가적인 무기 데미지를 주는 형태가 되는 버그가 있었나 봐요. 이게 정확히 어떤 특수효과인지는 지금 감이 안 오는데 어, 특수효과 버그가 있다고 하고요. 요거는 내일 한번 접속해서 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기타. 어, 야, 이거 지난번에 고친다고 하지 않았냐? 데니 위버 상점에서 원래 이어 식스 시즌 원 상자를 팔아야 되는데 이어 파이브 시즌 쓰리 상자를 팔고 있던 버그. 지난번에 고친다고 했는데 안 고쳐졌나 봐요. 그리고 fix minor visual issue with agent gear including the backpack steps, strap, pants, creeping and hand discoloration. 이거 그거죠. 어, 디자인 그래픽 버그. 그러니까 캐릭터 디자인 버그죠. 뭐 이런 것도 있다고 합니다. 대부분이 좀 bug fix에 대한 내용이 있고, bug fix에 대한 내용이 있고, 중요한 거라고 할 만한 거는 이제 summit 이벤트. 어, summit 이벤트가 시작이 된다. 이게 작년에 크리스마스 이벤트처럼 겨울 이벤트 했었잖아요. 그것처럼 summit에서, 아, summit이 아니지. Summer 이벤트지. 왜 저거 summit이라고 썼냐? 죄송합니다. 왜 저걸 summit이라고 읽었지, 내가? 여름 이벤트. 여름 이벤트. 지금 약간 제가 배가 고파가지고 정신이 없는 것 같아요. 어쨌든 여름 이벤트가 있다고 합니다. 요게 가장 중요한 포인트일 것 같아요. 음, 그러면은 이것으로 일단은 타이틀 업데이트 이십일 점 삼 패치노트 내용을 간단하게 살펴보았습니다. 어, 자세한 내용이나 변경점에 대한 내용은 내일 플레이 해보면서 또 추가적으로, 어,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